우리 인민들을 위해서라면 그 무엇도 아끼지 않으시며 인민을 위한 멸사복무의 료정을 이어가시는 경애하는 김정은 동지의 사랑과 온정 속에 오늘 나라에 이르는 곳마다에는 현대적인 식료공장들이 수많이 일떠서 인민생활 향상에 적극 이바지하고 있습니다. 우리 인민들의 식생활을 보다 윤택하게 해주시려고 언제나 마음쓰시는 경애하는 총비서 동지께서는 주체 104 2015년 7월 10일 종합적인 수산물 가공기지로 훌륭히 꾸려진 평양 대성 김가공공장에 불멸의 자옥을 새기셨습니다.
경애하는 총비서 동지께서는 지금으로부터 8년 전 한여름의 무더위도 마다하지 않으시고 우리 공장을 찾아오셨습니다. 그날 경애하는 총비서 동지께서는 위대한 장군님께서 생전에 우리 공장을 특별히 관심하셨다고 하시면서 김 생산과 김 가공품의 가지수를 누리기 위한 대책을 세우기 위하여 이렇게 찾아왔다고 뜨겁게 말씀하셨습니다. 경애하는 총비서 동지께서는 위대한 장군님께서 생전에 맛 좋고 영양가 높은 김을 생산하여 인민들에게 공급할 때 대하여 자신께 주신 결심만 해도 정말 많다고 감회 깊이 말씀하셨습니다.
위대한 장군님의 유훈을 현실로 꽃피우실 일념을 안으시고 경애하는 총비서 동지께서는 공장에서 생산하는 김 가공품의 가지수와 질은 물론 그 가공 방법에 이르기까지 구체적으로 알아보시며 귀중한 가르치심을 주셨습니다.
경애하는 총비서 동지께서는 그날 여기 구일에서 나오는 구운 참김의 맛을 몸소 보아주셨습니다. 경애하는 김정은 동지께서는 김이 맛이 독특하고 참 좋다고 이렇게 비리비리하면서도 고유한 김맛이 나야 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시면서 경애하는 김정은 동지께서는 김은 어린이들이 성장 발육에도 좋고 또 입맛을 돋구는 데는 그저구만이라고 세계적으로 이름난 우리나라 참김을 여러 가지 방법으로 가공을 잘하여 우리민들의 식생활을 보다 윤택하게 하여야 한다고 세심히 가르쳐 주셨습니다. 우리는 그때 몸소 김맛도 봐주시며 하루빨리 우리민들에게 맛좋고 영양가 높은 김을 공급해 주시려는 경애하는 김정은 동지의 숭고한 인민사랑을 다시금 절감하게 되었습니다.
그때 우리 공장에는 구운김을 생산하는 공정 하나밖에 없었습니다. 우리가 생산하는 김 가공품이란 1차 가공품인 판김에 조미료를 첨가하거나 아니면 구워서 만드는 방법이었습니다. 경애하는 총비서 동지께서는 우리 공장을 현지도 하시면서 김 가공품은 다양하여 한다고 하시면서 김가루나 조미김 같은 여러 가지 맛을 내는 김 가공품을 많이 생산하여 한다고, 매운 것을 좋아하는 사람, 또 이건 맵지 않은 것을 좋아하는 사람, 단맛을 좋아하는 사람, 고소한 것을 좋아하는 사람들이 있는 것만큼 단맛과 매운맛을 비롯한 여러 가지 맛을 내는 김가공품도 많이 생산해야 한다고 간곡히 당부하셨습니다.
경애하는 총비서 동지께서는 공장의 생산량을 비약적으로 늘리자면 연관 부문 바닷가 양식 사업소의 역할을 결정적으로 높여야 한다고 하시면서 바닷가 양식은 많은 바다나물과 물고기를 생산할 수 있는 효과적이며 실리에 맞는 수산물 생산 방법이라고, 오염되지 않은 우리나라 바다에서 양식만 잘해도 인민생활 향상에서 큰 문제를 풀 수 있다고 대책적 문제들도 환히 밝혀주셨습니다.
경애하는 총비서 동지께서는 공장을 다녀가신 후 우리들에게 김가공과 관련한 기술 소식들을 보내주셨습니다. 경애하는 총비서 동지 숭고한 뜻을 높이 받들고 우리들은 우리식의 김가공 방법을 확립하고 현대적인 생산 공정을 꾸리는 사업을 힘있게 내밀었습니다. 이 과정에 우리들은 김가공품의 가치를 60여 가지를 누렸고 모든 생산 공정들이 식품안전관리체계 기준에 도달하여 제품의 위생안정성을 철저히 담보하고 있습니다.
지금 인민경제발전 12개 중요고지 점령을 위한 혁명적 대진군에 떨쳐나선 수산부문의 일꾼들과 근로자들은 맛 좋고 영양가 높은 여러 가지 수산물들과 가공품들을 더 많이 생산해서 인민들의 식생활 향상에 실질적으로 이바지할 열의에 넘쳐 있습니다.
당중앙위원회 제8기 제8차 전원회의 결정을 철저히 관철하자.
필승의 낙관과 투지를 백배하여 올해 투쟁 목표를 빛나게 달성하자.
서포지구 새거리 건설장에서 현지방송 분견대가 보내온 소식에 의하면 날에 날마다 새로운 기적과 혁신을 창조해가는 백두산 영웅 청년 돌격대원들을 더욱 큰 위훈 창조의로 불러일으키기 위해 온 나라 인민의 지원 열기가 더욱 고조되고 있습니다.
지금 온 나라 전체 인민들이 여기 서포전역으로 달려오고 있습니다. 그들과 함께 노래도 부르고 그들이 성껏 마련한 지혈물자를 받아내면서 우리 여단 안의 모든 지휘관 돌격대원들은 경애하는 아버지 원수님께 하루빨리 승리 보고 완공의 보고를 드릴 결의에 충만되어 있습니다. 우리 여단 안의 지휘관들과 돌격대원들은 온 나라 인민들이 그 마음을 안고 이 대상공사 과제를 제1에 무조건 넘쳐 시행하기 위하여 공사 계획을 일정 계획도로 두 팀 없이 내밀고 있습니다.
함경북도와 강원도, 남포시를 비롯한 각지 일꾼들과 근로자들도 힘있는 현장 경제선동으로 청년 돌격대원들을 당결정 관철에서 영예로운 승리자가 되도록 적극 떠밀어 주었습니다.
5개년 계획 완수의 결정적 담보를 구축해야 하는 올해에 인민생활 향상에 실질적으로 이바지하는 질 좋은 제품들을 생산하기 위한 사업이 인민경제 여러 부문에서 활발히 전개되고 있습니다. 특히 제품 질 제고 대책 월간을 계기로 지금 많은 생산 단위들에서 제품의 질을 결정적으로 높이기 위한 사업을 방법론 있게 내밀고 있습니다.
지난 시기에는 제품의 질에 대하여 감독 통제하는 그러한 방법으로 일해왔다면 오늘날에는 제품의 질을 생산자들과 함께 책임졌다는 입장에서 품질 감독 사업을 더욱 개선해 나가고 있습니다. 특히 이번 제품 질 제고 대책 월간을 계기로 젖제품을 비롯한 모든 영양식품 생산에 이용되는 원료 입하 공정으로부터 시작하여 출하검사 단계에서 역시 우리 품질 감독원들이 책임성과 역할을 더욱 높여서 제품의 질이 최상의 수준에서 담보되고 또한 위생 안전성이 철저히 보장된 그러한 젖 가공 제품들과 영양식품들이 우리 어린이들에게 공급되게 하기 위해 철저한 품질 관리 체계를 수립해 나가고 있습니다.
식료품의 질을 담보한 데서 첫째도 둘째도 중요한 것이 위생안전성이기 때문에 우리는 여러 차례에 걸쳐서 생산 공정의 기술 개선을 진행하였습니다. 식품안전관리체계 인증을 받은 데만 그친 것이 아니라 물 정화 공정의 설비들도 보강하고 포장 설비들을 기술 개조해서 생산 공정의 위생안전성을 철저히 보장하기 위한 대책을 부단히 세워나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공장에서는 봉사단위들마다 제품을 싣고 나가는 인순들을 통해서 봉사자들의 의견을 직접 듣기도 하고 해마다 여러 차례 진행되고 있는 전시회들을 통해서 비판적 견지에서 그리고 발전적 견지에서 우리 제품의 질제고를 위한 이런 방도들을 찾고 있습니다. 소비자들의 편의에 맞게 음료의 병 형태를 다양하게 개선하고 있고 여러 가지 건강기능적 효과를 가지는 감나무 잎차, 은행잎차를 비롯한 음료들을 개발해 나가고 있습니다.
평천 고려약 공장에서도 제품 질 제고를 대중 자신의 사업으로 전환시켜 보다 과학적인 품질 관리 체계를 확립하는 데 힘을 넣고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 공장에서는 지난 시기 구축해온 품질 위주의 생산 방식을 보다 완비하고 발전시키기 위한 사업을 꾸준히 진행하고 있는데, 여기서 힘을 놓고 있는 문제가 바로 원료 보장에서부터 질을 철저히 담보하는 문제입니다. 고려약 생산에 들어가는 모든 약초나 약재들은 그 치료 효과가 최대로 나타나는 그런 채취 조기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공장에서는 무조건 이런 조기에 도달한 약초나 약재들을 구입해가지고 생산에 이용함으로써 원료 보장에서부터 품질을 철저히 보장해 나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모든 생산자들이 철저히 기술 규정과 표준 조작법의 요구대로 생산을 진행해 나가도록 강한 요구성을 제기하고 있습니다. 품질 위주의 생산 관리 방법들을 부단히 갱신하고 발전시키기 위해 노력하는 과정에 최근에만도 황금 잔입수 감기 쌀약과 구문화 감초 해열 쌀약을 비롯해서 우리 인민들의 체질에 맞으면서도 치료 효능이 매우 뚜렷한 그런 새로운 고려약품들을 생산하고 있습니다.
7월 중순 영농공정에 따르는 농업기술적 대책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7월 중순은 벼에서 어린 이삭이 형성되어 자라면서 빛과 영양물질, 물에 대한 요구성이 매우 높은 이런 시기입니다. 우선 논벼 영양관리를 잘해줘야 합니다. 아직 이삭비료를 주지 못한 뒷구름 논에서는 7월 20일경에 이삭비료를 줘서 벼의 이삭 형성에 필요한 영양을 보장해 줘야 합니다. 린, 카리, 규소, 마그네슘, 미량원소들이 들어있는 식물 영양제들을 잎덧비료로 분무해줘서 비답성 능력과 병견들성을 높여줘야 하는데 정오 시간을 피해서 10시 전이나 16시 이후에 줘야 합니다. 이 시기 논물관리에서는 간단 물대기, 포화식 물대기를 계속 적용해서 토양 습도를 80 내지 100%로 보장하며 벼뿌리 활성을 최대로 높여줘야 합니다. 7월 중순에 대부분 지역에서 폭우를 동반한 이런 많은 비가 내릴 것이 예견되므로 침수 피해 막이 대책을 잘 세워야 됩니다. 벼가 하루 이틀만 침수돼도 이삭 발육이 억제되면서 이삭수와 이삭당 알수를 누리는 데 큰 지장을 받게 되며 이때 여러 가지 병들도 발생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배수 설비들을 모두 정비하고 물길을 정리하는 등 물빼기 대책을 다시 한번 강구해서 우선 벼가 침수되지 않도록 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논벼가 침수된 경우에는 빨리 물빼기 대책을 세워서 벼의 잎끝만이라도 물 밖으로 나오게 해서 벼의 숨쉬기 조건을 보장해줘야 됩니다. 그리고 물을 뽑으면서 벼 잎에 묻은 감탕이나 흙 앙금을 씻어주어서 비답성에 지장이 없도록 하여야 합니다.
중국 외교부 대변인이 6일 기자회견에서 일본의 핵오염수 방류 책동을 비난했습니다. 그는 일본이 해양 생태 환경, 인류의 생명과 건강에는 아랑곳 없이 경제적 타산만을 앞세우며 해양 방류 방안을 선택함으로써 핵오염을 전 세계에 둘시우려 하고 있다고 단죄했습니다. 다핵종 처리 체계를 걸쳐 처리된 핵오염수의 약 70%가 우연 방출 기준에 도달하지 못했다는 일본의 자료에 대해 언급하면서 그는 이 체계가 앞으로 장기적인 운영 과정에 설비의 부식과 노화로 해서 성능의 효과성과 믿음성이 더욱 떨어지게 된다고 강조했습니다. 그는 일본이 예측할 수 없는 위험을 국제사회에 강요할 것이 아니라 핵오염수 해양 방류 계획을 중지할 것을 다시금 강력히 요구했습니다.
미국의 도처에서 최근 총기류 범죄가 꼬리를 물고 일어나 사회적 불안과 공포가 커가고 있습니다. 4일 루이지애나주의 한 도시에서 무장괴한이 거리에 모여있는 약 100명의 군중을 향해 무차별적인 사격을 가해서 4명이 죽고 7명이 부상을 입었습니다. 이 밖에도 지난 며칠 동안 워싱턴과 미시간주, 캔사스주 등 여러 지역에서 총기류에 의한 범죄 행위가 연이어 발생했다고 합니다. 총기류 폭력 문서실은 올해에 들어와 전국적으로 340여 건의 대규모 총격 사건이 일어났다고 밝혔습니다. 이 나라 언론들은 대규모 총기류 범죄가 우심해지고 있어 미국인들이 각종 공공 모임들에 참가하기를 꺼려하고 있다고 개탄했습니다. 몽골의 수도 울란바타르에서 5일 새벽 큰 물 피해가 발생했습니다. 폭우로 강 온제가 파괴되면서 도시 동남부 지역의 한 구역에서 27채의 살림집과 수백 대의 차량이 물에 잠겼습니다. 기타 5개의 구역에서도 피해가 났습니다. 2일 밤부터 계속 내리고 있는 비로 몽골의 중부와 동부 지역에서 강물의 수위가 위험 계선을 넘어섰습니다. 기상당국은 강이나 호수 주변에서 살고 있는 주민들에게 예방대책을 세울 것을 호소했습니다. 최근 농업 부문에서 알곡 생산량을 늘릴 수 있는 여러 가지 밭벼 재배 방법이 널리 도입되고 있습니다. 이 농장에서는 먼저 싹을 틔어 일정하게 자리온 벼모를 밭에 옮겨 심고 있는데, 이때 벼모 사이의 간격은 약 30cm를 보장해야 한다고 합니다. 그래야 벼포기들이 영양물질을 고루롭게 섭취할 수 있으며 아지치기가 잘 될 수 있다고 합니다. 즉 공간이 넓을수록 새아지들이 많이 자라나고 그만큼 포기당 알곡 생산량도 많아지게 된다고 합니다. 벼 생육에 필요한 물대기는 방울식 관수체계로 한다고 합니다. 또한 생물 분해되기 쉬운 박막을 이용해서 밭에 김이 자라는 것을 억제한다고 합니다. 박막을 이용하면 김매기를 1년에 한 번만 진행해도 되며 바람을 비롯한 외부 환경에 의해 유실되는 알곡양도 줄일 수 있다고 합니다. 이러한 밭벼 재배 방법은 생산성이 높고 토양에 대한 요구성이 높지 않은 것으로 해서 세계적으로 널리 이용되고 있습니다. 보도를 마칩니다.